여러분 안녕하세요, Asameshi. 오늘은 고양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장판 전에도 있었던 동반자 고양이입니다만 어디까지나 고양이 서포터의 느낌으로서 있던가 말던가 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뭔가 더 해줬으면 좋겠고 그러한 느낌이었는데요. 입맛에 맞게 세팅하려니 뽑기에 랜덤빨도 있고 원하는 세팅을 맞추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파고들다만 그런 느낌이 확장판 이전의 고양이였다면 근본 확장판 선브레이크에서는 이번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해 라는 느낌으로 퍼주고 있습니다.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그러한 동반자 세팅에서 추가, 변경된 점, 그리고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킬 기억력이 늘어났습니다. 기존의 스킬 기억력 칸에는 최대 다섯 개 슬롯만큼의 스킬을 선택할 수 있었다면 확장판 선브레이크에서는 최대 여덟 개 슬롯까지 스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개도 똑같습니다. 세 칸은 처음에 잠겨 있는데요. 득도토리라는 것을 사용해서 스킬 슬롯을 여덟 개까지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참고로 득도토리는 그림자 부대로 얻으실 수 있거나 복부옹이 둥지에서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중앙광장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서 이 문양이 있는 곳으로 올라갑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성벽 같은 곳이 있는데 이곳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복부엉이 둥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둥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온 이곳에서 계단 쪽 위를 바라보고 이렇게 올라가신 후에 꼭대기까지 올라가시면 둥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귀여우니까요, 한번 봐주십시다. 다음으로는 동반자 스킬 전수에서 모든 스킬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여덟 칸으로 늘어났던 이곳, 이곳에서 선택할 수 있는 스킬들. 확장판 이전에는 이 스킬조차 랜덤빨 뽑기 느낌으로 반복되는 고용과 해고로 인한 노동 유연성을 강조했다면 확장판 선브레이크에서는 그냥 다 줬습니다. 필요한 거 자유롭게 알아서 꽂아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킬 효과도 상세하게 쓰여 있으니 원하는 스킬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겠습니다. 참고로 걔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서포트 행동도 변경이 가능해졌습니다. 가장 위, 가장 아래에 있는 스킬은 서포트 타입 고유의 스킬이기 때문에 변경이 불가능하지만 가운데 세 개는 고양이 서포트 타입에 관계없이 서포트 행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가운데 있는 세 가지 스킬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사이드 의뢰 퀘스트를 클리어해야만 합니다. 이 세 개의 퀘스트를 전부 클리어하면 가운데 세 가지 스킬을 서포트 타입에 관계없이 변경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으로 비전 서포트 행동이라는 또 하나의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또한 강화 캠페인이라고 써있는 다섯 개의 퀘스트를 클리어하여 전부 개방할 수 있습니다. 뭐가 되었든 가끔은 지루할 수도 있는 전투에서 작은 서포트와 함께 재미 요소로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이의 무기와 방어구는 기본적으로 전투에 큰 지장을 주는 것은 아니니 모양이 예쁘다던가 방어구가 높다던가 쉽게 표현하자면 그냥 아무거나 세팅해도 좋겠습니다. 무기의 경우에는 마비 속성이 붙어있는 무기를 추천드립니다. 전투 중에 잊을만 하면 마비를 알아서 걸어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투 중 서포트로 나쁘지 않겠습니다. 수면 속성의 무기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만 음... 폭탄을 놔드려야 되나요? 수면 속성을 좋아하신다면 사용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개도 똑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